조국혁신당 대변인 윤재관입니다. 오늘은 조국혁신당이 감사원의 감사원 오남용 실태를 고발하고 상설특검 수사 요구안 발의를 한다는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선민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차규근 최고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장식 원내수석부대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정춘생 정책위의장이십니다. 백선희 원내대변인이십니다. 강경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폭우와 산사태로 사망 및 실종자가 20분이 넘습니다. 앞으로 희생이 얼마나 늘어날지 걱정입니다. 숨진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족께 위로를 보냅니다. 실종된 분들을 찾는 것이 지금 국가가 해야 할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폭우 피해 회복을 위해 당장 추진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 재난지역 지정은 늦출 수 없습니다. 재난지원금과 재난보험금은 속도가 핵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본 순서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오늘 감사원의 감사권 오남용 실태를 고발합니다. 이를 수사할 상설특별검사 도입을 촉구합니다. 주방장 칼 쓰듯이 조사하라. 고래나 호랑이, 사자를 겨냥하는 게 진짜 일이다. 이것은 TV 드라마 대사가 아닙니다. 유병호 감사위원이 감사 노하우랍시며 한 말입니다. 감사원이 그간 어떤 일을 했는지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사냥은 검찰만의 행태가 아니었습니다. 검찰이 권력의 사냥개라면 감사원은 몰이꾼 역할을 해왔습니다. 검찰이 혹시라도 빠뜨린 사냥감이 있으면 찾아서 검찰 앞으로 몰아다 줬습니다. 아예 숟가락으로 떠먹기 좋도록 요리해서 검찰에 넘기기도 했습니다. 감사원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에 소속하되 직무에 관하여는 독립의 지위를 가진다. 감사원법 2조 1항입니다. 독립의 지위를 이렇게까지 명문화한 이유는 권력으로부터 독립이 존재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정권을 거치며 감사원을 둘러싼 정치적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그때마다 감사원은 조심하고 해명하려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는 정치적 편향 논란을 즐겼습니다. 윤석열에게 충성하고 있으니 주목해달라고 과시하는 듯 했습니다. 그 결과 감사권을 정치 보복의 도구로 휘둘렀습니다. 가장 앞장선 돌격대장이 유병호 씨입니다. 그는 감사원장 말을 자르고 제 주장을 앞세웠습니다. 사무총장 때 감사위원 의견을 무시하고 건너뛰었습니다. 있지도 않은 감사부원장처럼 위세를 과시했습니다. 감사원은 유병호 사단, 이른바 타이거들이 장악했습니다. 사조직을 만들어 좋은 자리로 밀어주고 끌어줬습니다. 사조직을 운영한 것 자체가 공직자로서 결격 사유입니다. 최재해 감사원장은 감사원 출신 첫 원장입니다. 그러나 2022년 7월 국회에서 감사원을 대통령 국정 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유병호 씨 전횡을 막기는커녕 묵인하듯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감사원은 공공영역을 감찰하는 본연의 임무는 도외시했습니다. 이전 정권을 겨냥한 정치적 사냥을 하고 윤석열 정권 잘못은 없던 일로 만드는 비리 세탁소 역할을 했습니다.
사례는 차고 넘칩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감사는 대통령실 개입 의혹과 절차 무시, 증거 결과 일방 발표 등 명백한 위법 의혹이 있습니다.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감사는 표적 감사이자 절차 무시, 주심 감사위원 패싱까지 있었습니다. 월성 1호기 폐쇄 감사는 더 심각합니다. 감사 범위를 경제성으로 자의적으로 한정하고 그에 맞춰 감사가 진행됐습니다. 관련 공무원들은 모두 무죄를 받았습니다. 국가통계 조작 감사에서는 부동산원 직원을 회유 및 협박해 강제 자백을 유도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또 방통위, 공영언론 등에 대해 표적감사, 위법감사, 정치감사 의혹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관저 이전 감사에 대해 김건희 씨 관련 업체는 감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윤건희 부부 비위는 없던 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들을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이들 임기 보장은 독 묻은 칼을 계속 쥐어주는 꼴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감사권 오남용 의혹을 철저히 수사할 상설특별검사의 임명을 촉구합니다. 남겨진 윤석열 잔재들을 뽑아내겠습니다. 이로써 검찰을 해체 수준으로 개혁하듯 감사원도 제자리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댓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질문 있는 기자가 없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도
당에서 당에서
네. 질문해 주신 질문이 없는데.
그래도 한 말씀 해주세요.
그냥 오시죠.
국정조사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예, 그러시죠.
예, 예.
네, 서서 그냥. 예.
하시죠. 예.
브리핑 때 못하신 말씀을 좀 추가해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차 의원님 하시죠.
아니, 대표님 하세요.
네. 지금 감사원에 대해서는 박찬대 의원께서 국정조사를 제안하셨습니다. 저희는 국회에 원래 도입되어 있는 상설특별검사를 임명하는 상설특검법을 발의하는 것이 저희의 안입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법 발의가 아니고 수사.
아니, 명확히는 수사 요구안. 예.
네. 네.
네.
네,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